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요즘 딥워큰에 빠져 사는 카우입니다. 오늘은 딥워큰 크리스마스 업데이트를 리뷰해 보겠습니다. 우선 먼저 업데이트 내용부터 살펴보겠습니다. 위부터 천천히 보자면 뭐 이런 여러가지 내용들이 있는데요. 등등 이러한 내용이 있습니다. 이 내용을 풀어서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우선 가장 좋은 점이 도쿄 서버를 포함해서 다른 여러 종류의 서버가 나왔습니다. 핑 걱정 없이 게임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두 번째로는 크리스마스 선물. 이제 몹을 잡아서 나오는 상자가 선물로 변했는데 상자가 두 배로 커지고 전리품도 두 배로 떨어지는 이벤트입니다. 아이템을 파밍할 때 조금 더 수월하게 파밍할 수 있을 것 같네요. 세 번째로는 새로 나온 특성 만트라. 아까 앞에서 나온 새로운 만트라는 특성인데요. 새로운 얼음 만트라 스킬이 하나가 나왔고 새로운 카드, 많은 것들이 새로 나왔습니다. 자, 그 다음 네 번째, 길드 기지 개선. 길드에서 들어갈 때는 한 네다섯 번은 비벼야 들어가지는 버그가 있었는데요. 이제는 길드에 들어갈 때 상호작용 이 키가 생겨서 출입을 더 편하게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이거는 많이 불편했는데 잘 고친 것 같네요. 다섯 번째로는 서버 핑 정보 개선. 서버에 표시되는 핑과 서버를 들어갔을 때의 핑이 다른 경우가 많았는데 조금 더 세세하게 핑을 알려줄 수 있게 바뀐 것 같습니다. 앞서 알려드린 크리스마스 선물이 어떻게 생겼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몹을 잡으면 선물 상자가 나오는데 선물 상자 안에는 이벤트 동안만 전리품이 두 배로 떨어집니다. 자연드롭 상자도 크리스마스 상자로 바뀌었습니다. 아무튼 이러한 업데이트를 알아봤는데 이번 업데이트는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급하게 만든 영상이라 틀린 부분이 있을 수 있으니 댓글로 틀리거나 더 자세한 내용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카바.